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안녕하세요. 네.
네, 네.
네, 안녕하세요. 영화 악마가 이사왔다에서 새벽이면 악마로 깨어나는 선지 역을 맡은 임윤아.
네, 새벽마다 선지를 보호자 역할하는 아르바이트를 하게 된 무해한 청년 백수 길구 역을 맡은 안보현입니다.
네, 여러분 저희가 먼저 나와서 당황하셨죠? <laughs> 네.
네, 저희가 오늘 이 자리에 먼저 서게 된 이유는 오늘 저희 영화 악마가 이사 왔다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오신다고 해서 특별히 먼저 감사 인사를 전하고 싶어서 올라오게 되었습니다.
네, 저희가 이 자리에 함께 응원하러 많은 분들이 오셨는데요. 여러분 어떤 분이 오실지 기대되시죠?
소리 한번 질러 주실 수 있나요?
<laughs> 기대되시죠?
아, 예, 열띤 호응 감사합니다.
네.
또 여기 저희 영화 악마가 이사 왔다를 포토월 행사 취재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렇게 자리를 해주셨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네, 보현 씨 이렇게 말로만 감사 인사를 전할 게 아니라 직접 저희가 특별한 선물을 드리는 게 어떨까요?
좋습니다. 네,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악마가 이사 왔다 이사 기념 수건입니다.
와, 네,
<laughs> 아, yoona 씨, 그럼 저희가 직접 내려가서 기자님들께 저희 영화를 응원해 와주신 한두 분께 선물을 드리는 게 어떨까요?
네, 좋습니다. 가볼까요?
가볼까요?
네, 저희의 선물을 잘 받아주세요. <laughs>
저희 악마가 이사 왔다 이사 기념 선물입니다. 네, 기자님, 손이 혹시 되시는 분이 계실까요? 아, 네, 기자님 감사합니다.
뒤에, 아, 네, 기자님들, 아, 네, 여기요.
네,
감사합니다.
네, 한 분 더 드릴까요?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네, 뒤쪽으로 한번 뒤쪽 가서 혹시
뒤쪽으로도 가볼까요? 네. 네, 뒤쪽으로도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.
네, 악마가 이사 왔다 이사 기념.
네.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<laughs> 오늘 이어서 사회자님도 아주 고마운 한 분을 모셨어요. 네, 언젠가 꼭 한번 직접 소개하고 싶었던 분입니다.
네, 오늘의 바로 주인공 같은 사회자 하지영님을 소개합니다.
네.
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네, 악마가 이사왔다. 셀럽이 시사왔다. 오늘 포털 진행을 맡은 저는 하지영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아니, 지금 사실 두 분 올라오시니까 약간 시상식 같은 그런 느낌 느껴볼 수가 있는데, 아니, 이 악마가 이사 왔다가 영화 극장으로 이사를 왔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제가 집들이 필수 아이템 휴지를 선물로
네. 어머,
아휴, 감사합니다.
준비했습니다.
센스!
아유.
네, 감사해요.
네. 악마가 시사왔다 잘 풀려라 하는 그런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는데 두 분 오늘 굉장히 기대되지 않으신가요?
<laughs> 와, 네. <laughs>
어떠신가요?
너무 기대도 되지만 긴장이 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날씨가 무더운데 많은 분들이 응원을 해주러 오신 거에 감사를 드립니다.
네, 어떠세요?
네. 저도 어제 영화를 처음 봤는데 또 이렇게 손님들을 초대해서 보여드릴 생각하니까 너무 더 긴장되고 두근두근 거립니다.
아, 두 분이 나오시니까 정말 올여름 극장가는 이 흥행의 도가니 속으로 들어갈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드는데요. 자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두 분과 함께 올여름 극장가의 악마가 이사 왔다로 인사를 드릴 주역분들을 또 계속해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